안녕하세요. 요리 소개해주는 남자 셰프리입니다. 저는 프랑스에 사는 한국인 셰프로서 해외에서 한국 요리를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저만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채널의 영상을 보시고 나면 한국 요리를 더 친숙히 다가가실 수 있을 겁니다. 프로페셔널한 저만의 시그니처 레시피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보너스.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그럼 요소남 채널 지금 시작합니다.
요리 소개해주는 남자.
이렇게 프로페셔널한 저만의 시그니처 레시피는 보너스. <laughs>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잠깐만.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아, 다시! 그럼, 그럼, 아.